셋째 날 다니엘 이 말씀을 닫아두라.
예, 다니엘서 보면 이 말씀을 닫아두라, 봉인하라는 말씀이 있죠. 다른 뜻으로 하면 이 말씀을 마지막 때까지 봉인하라. 그래서 다른 소주제로는 우리가 과학적, 역사적 지식을 활용해서 이 말씀을 마지막 때에 어떻게 닫아둔 것을 오픈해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학적 지식, 또 역사적 지식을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더 깊이 연구하기 위해서는 과학적, 학문적 지식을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역사 연구를 통해서 특정 예언이 언제 성취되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지요. 그리고 고고 언어학을 통해서 성경 원문의 의미를 좀 더 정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학적 발견이 성경의 사건들을 뒷받침하는 증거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과학적 지식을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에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나요?
다니엘서 12장 4절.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계시록 22장 10절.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네, 그렇습니다. 여기 다니엘서 12장 4절에 보면 마지막 때까지 이 예언의 말씀을 어떻게 봉함하라. 그런데 계시록 12장 10절에 보면 때가 가깝기 때문에 예언의 말씀을 어떻게 해라? 인봉하지 말고 오픈해라. 이게 상반된 얘기를 하고 있지만 같은 얘기죠. 그래서 결국은 마지막 때가 되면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고 지식이 더하리라. 어떤 지식? 많은 지식, 요새 AI를 포함한 많은 지식이 있겠지만 더 중요한 지식은 무엇인가요? 예언의 말씀을 풀어 헤칠 수 있는 지식이 증가하기 때문에 때가 가까운 마지막 때에 이 말씀을 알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는 봉인된 책이지만 계시록이라는 뜻이 무슨 뜻인가요? 계시, revelation이잖아요. Revelation. 영어의 이 단어로는 reveal이라는 뜻은 무엇인가요? 이 보이다라는 뜻이잖아요. 어떤 것을 보여주는 책이 계시록입니다. 그래서 봉인되지 않는 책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한에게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봉인하지 말고 reveal, 나타내 보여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계시록의 예언들이 어떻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곧
성취될 것이.
성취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니엘서에서는 다니엘의 시대와 요한의 시대는 너무 다른 시대죠. 다니엘의 예언은 먼 미래에 성취될 것이므로 그때에 이르러서야 완전히 이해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 12장 4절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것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천사가 다니엘에게 이 말씀을 봉인하라 명령했어요. 이 말씀이란 무슨 말씀일까요? 바로 다니엘서의 말씀입니다. 마지막 때에 증가할 지식은 과학적 지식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무엇이다? 다니엘서에 대한 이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다니엘서에 대한 이해에 대한 지식이 어떻게 할 것이다? 증가할 것이다. 요새 얼마나 <laughs> 많은 지식이 증가하고 있나요?
네. 자고 일어나면 지식이 넘쳐나죠.
예, 넘쳐나죠.
네.
넘쳐나죠. 여러분 AI를 써보셨나요? AI에게 우리가 얘기하면 뭐든지 다 가르쳐주죠.
네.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AI가 진실을 말하는지 거짓을 말하는지 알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걸 어떻게 할까요?
예, 그래서 99.9%의 맞는 말을 하고 0.1%의 다른 말을 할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거를 알아야지만이 다시 AI에게 명령을 내려서 프롬프트죠. 명령 프롬프트를 내려서 잘못됐다. 다시 해달라. 100%가 나올 때까지 그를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성경 예언의 말씀을 읽고 깨닫는 사람은 100%가 이해될 때까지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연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AI가 항상 옳은 답을 주는 게 결코 아니에요. 옳은 답을 얻을 때까지 그것을 내가 완전히 소화해야지만이 그것을 내가 앞으로 적용할 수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 예언의 말씀도 다른 사람에게 들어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거 정말 하나님께로 왔는지 내 스스로 공부하고 100% 이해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서에 대한 깊은 이해가 AD 1798년 이후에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다 아시겠지만 한때, 두때, 반때가 되는 1260년 동안에 지속된 예언이 끝나는 해인 1798년이 될 때에 역사적으로 그때의 이 많은 중요한 일들이 이때 1843년경에 일어났고 그때 많은 예언에 대한 지식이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다니엘서를 완전히 여시며 그것을 올바로 이해하는 데 필요한 지식을 제공하셨습니다. 그 이후에도 예언뿐만 아니라 안식일이나 죽음의 상태 같은 다른 주제들도 바르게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언의 저자이신 하나님께 예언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지혜를 반드시 어떻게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말세에 개봉해야 할 다니엘의 계시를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 되겠습니다.
말세에 개봉해야 할 다니엘의 계시. 이 세상 역사의 종말이 가까이 이르고 있는 이때 다니엘이 기록한 예언들은 우리가 사는 바로 이 시대와 관계가 있으므로 우리는 그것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이 예언들은 신약 성경의 마지막 책의 가르침과 연결시켜야 한다. 사단은 많은 사람이 다니엘과 계시자 요한의 기록 중에 예언된 부분은 이해할 수 없는 것이라고 믿도록 인도했다. 그러나 이 예언들을 연구하면 특별한 축복이 함께하리라는 약속을 분명히 했다. 말세에 개봉해야 할 다니엘의 계시에 대하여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라고 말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각 시대를 통하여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기 위하여 그분의 종 요한에게 주신 계시에 대하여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모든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약속하셨다. 열국의 역사와 장차 올 일들에 관한 계시에서 하나님의 목적의 성취를 주의 깊이 연구하는 일은 보이는 사물과 보이지 않는 사물의 참 가치를 평가하고 생애의 참 목적이 무엇임을 배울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줄 것이다. 이와 같이 시대의 사건들을 영원한 빛에 비춰보므로 우리는 다니엘과 그의 동무들처럼 참되고 고상하고 영속적인 일을 위하여 살 수 있다. 영원 무궁히 영속할 축복의 나라, 우리 구주의 나라의 원칙들을 현세에서 배움으로 우리도 주께서 오실 때 주와 함께 그 나라에 들어갈 준비를 갖출 수 있게 된다. 다니엘서는 닫아둔 책이었기에 오랫동안 그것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마지막 때에 이 책에 대한 이해가 증가하며 재림운동도 이 예언의 성취로 탄생했다. 축복이 되는 예언서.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좀 더 잘 이해하게 될 때 신자들은 전적으로 다른 신앙 경험을 갖게 될 것이다. 그들은 열려진 하늘 문을 엿보게 될 것이며 마음과 정신은 심령이 청결한 자의 보상이 될 그 축복을 실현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이 개발해야만 할 품성에 대하여 깊은 인상을 받게 될 것이다. 주님께서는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진리를 이해하기 위하여 겸손하고 온유하게 연구하는 모든 사람을 축복하실 것이다.
주님의 때를 위하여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도 이루어지기 바라며 고대하고 기다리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릴 수 있게 도와주시고 당신의 뜻을 온전하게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